안녕하세요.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 오늘은 어, 토마토 배꼽 썩은병에 대하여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토마토 배꼽 썩은병은 어, 병이라기보다는 생리장애입니다. 지금 이렇게 배꼽이 심하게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아주 심하죠. 이 배꼽 썩은병은 고온에 나타나는 어, 생리장애입니다. 토마토는 고온이 되면은 칼슘의 흡수나 이동이 제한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배꼽이 썩어 들어갑니다. 어, 뉴스에 의하면은 어, 기상관측 이래 최고로 더운 오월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 농장에서도 올해는 좀 상태가 심한 것 같습니다. 진짜 심할 때는 이렇게 새파란 토마토가 음, 생겨 나오자마자 이렇게 배꼽이 썩어 들어갑니다. 진짜 상태가 심하죠. 에, 이것은 어떻게 어, 약으로도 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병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무조건 낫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기 군데군데 좀 심하게 나타납니다. 음, 저희가 토마토를 심기 위해서 밭장만을 할 때, 음, 칼슘제를 안 넣는 건 아니죠. 많이 넣죠. 넣지만은 고온기에는 어쩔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 배꼽 썩은병이 자연 치유되기를 <laughs> 기다릴 뿐입니다. 칼슘제로는 그냥 일반 농가에서는 어, 식초에다가 계란 껍질을 담가두면은 어, 계란 껍질이 녹습니다. 그것을 어, 물에 희석하여 어, 연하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또 게껍질, 조개껍질, 어, 동물뼈 등이 있는데 음, 전부 부숙이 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빨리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어, 심기 전에 땅에 살포해 갖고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도 고온에는 이 병이 어쩔 수 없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언제 되면은 이 병이 자연치유가 되느냐 하면은 가을 찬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그렇게 되면은 이 배꼽 썩은 병이 자연치유가 됩니다. 온도가 무조건 내려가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칼슘제를 엽면 시비를 하고 하면은 뭐 효과가 있다 하고, 동물뼈를 토마토 포기 옆에 묻어 놓으면 효과가 있다 하고 하지만은 저희 경험으로는 별 효과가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